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파티클 네트워크입니다. 지금 이제 거래 시작까지 2시간 40분 정도 남아있죠. 제가 영상을 조금 빨리 찍어서 영상을 빨리 올려드리는 거는 여기 정말 되게 무서운 게 어떤 거냐면, 여기는 지금 세력 정보가 이미 발행이 되어 있어요. 이 세력 정보라고 하면 지네가 이제 통정거래하면서 시세 조작을 하겠다라는 뜻인데, 펌핑이 일어나고 하락이 동시에 일어나겠죠. 사고 파는 타이밍이 지네가 다 약속한 것처럼 이렇게 맞춰놨어요. 얘네가 지금 이 파티클 네트워크 세력질 하려고 돈을 얼마나 모았을 것 같으세요? 상상 이상입니다. 제가 이거를 혹시나라도 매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미리 공유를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료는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여기로 010-2199-7372번 파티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료 제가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오늘 상장하는 첫날, 오늘에는 세력의 개입이 없습니다. 왜죠? 지지고 볶고 하라고요. 그냥 개입 없어요. 그리고 얘네가 아예 발행 전부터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실 겁니다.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도 만약에 코인으로 인해서 내가 시대 차익을 내고 싶다 하시면 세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걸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된다고 분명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뭐 묵혀놔서 되는 시대는 사실 아니죠. 그죠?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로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010-2199-7372번 파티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제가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